목과 어깨가 항상 뻐근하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찌뿌둥한 분들 있으신가요? 저는 일자목 원인으로 어깨 통증이 심했는데 지금은 잠도 깊게 잘 자고 목과 어깨 뻐근함도 많이 사라졌어요. 그 비결 여기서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진짜 신기하게 생겼죠? 이거 진짜 제 인생 베개예요. 인생 베개라고 정한 가장 큰 이유는 무엇보다 목과 어깨가 정말 편해요. 여기 보이는 젤들이 목과 어깨를 딱 받쳐주고 내 체형에 맞게 모양이 변형되는데 목부터 어깨 부분을 빈틈없이 꽉 채워줘요. 두 번째, 그리고 이거 대박인데 이렇게 무거운 베개 본 적 있으세요? 베개가 무거우면 자는 동안 뒤척여도 베개가 이동하지 않아 더 깊게 숙면할 수 있고요. 고밀도 메모리 폼이라 30만 번 사용해도 복원력이 끄떡없대요. 세 번째, 딱 봐도 시원해 보이죠? 특수 젤이 온도 상승을 막아주고 시원함을 더 길게 유지시켜주더라고요. 열많은 남편이 시원하다고 이 베개를 진짜 좋아해요. 마지막으로 사람 체형에 가장 편한 곡선으로 만들어져 편하고 옆으로 누워 자는 분들도 이 베개는 귀눌림이 거의 없어 좋아요.